예, 우리는 어, 이번 주를 어, 이명박 어, 실정 이 주년 평가 주간으로 설정을 하고 어, 과연 이명박 정권이 지난 이 년 동안에 국민을 위해서 무엇을 했는가, 공약은 지켜졌는가 지켜지지 못했는가를 비롯한 전반적인 아, 평가를 합시다 이렇게 제안을 했습니다. 에, 동시에 그 언론이나 시민사회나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함께 동참해 주십사 하는 당부의 말씀을 어제 드렸습니다. 활발하게 평가 작업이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를 하면서 에, 이명박 정권은 경제, 정치, 사회, 문화 어느 것 하나 국민의 눈높이를 제대로 맞춘 적도 없고 또 국민의 기대에 부응한 것도 한 가지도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이명박 정권은 그리고 대통령은 약속을 지키지 못한 것에 대한 반성이나 사과의 말씀을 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다시 요구를 합니다. 칠사칠 공약은 폐기하는 것인가? 만약에 그렇다면 그 폐기하는 것에 대한 사과가 있어야 된다는 점을 다시 요구를 합니다. 아니면 칠사칠 공약을 어떻게 하겠다고 분명히 입장을 밝힐 것을 요구를 합니다. 에, 지금 오늘 아마 한나라당 의원총회에서 또다시 그 한판 이전 투구가 벌어질 것으로 예고되고 있습니다. 온통 언론은 여기에만 매몰되어 있는 현상을 보면서 참 할 일이 없어도 이 정권, 여당 너무 할 일이 없구나, 이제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에, 다시 이명박 대통령과 한나라당에 요구합니다. 제발 국민 여러분들을 보시고 부끄러운 줄 아십시오. 어떻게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싸움질 그만하고 제발 경제 살리고 서민 경제 살리라고 하는데, 민생 챙기라고 하는데 왜 그 일은 하지 않고 싸움질만 합니까? 우리 당이 아니고 다른 정당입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국민 뵙기가 부끄럽고 면목이 없습니다. 제발 정치의 품격을 유지해 주십시오. 높이지는 못할 망정 더 이상 정, 정치의 품격을 떨어뜨리는 일을 이명박 대통령과 여당이 멈춰줄 것을 강력하게 요구를 합니다.
동시에 저는 이명박 대통령에게 다시 한번 몇 가지 요청을 하고자 합니다. 첫째는 국회를 존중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종시라고 하는 것은 이미 국회에서 특위를 만들어서 여야 합의에 의해서 법률을 만들었고 그 법을 이행해가는 과정에 있는데 그 사이에 바뀐 것은 대통령밖에 바뀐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은 총리를 경질하면서 그 총리를 내세워서 지금까지 육 개월여 동안 이렇게 국정을 혼란과 갈등으로 몰아넣고 지금에 와서 이제 나서서 여당에게 대통령의 뜻대로 이제 거수기 역할을 해줄 것을 요구를 하고 있는데 그게 여당에 의해서 받아들여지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 대통령은 대통령이고 국회는 국회입니다. 제발 국회의 권능을 존중해 주십시오. 그것이 민주주의입니다. 그리고 민주정부 십 년 동안에 만들어온 관행이자 민주주의의 진전된 모습입니다. 제발 이명박 대통령은 독주와 오만과 독선을 접고 국민을 존중하고 의회를 존중하는 본래의 자세로 돌아갈 것을 요구를 합니다. 두 번째는 제발 여여 싸움 시키지 마십시오. 어, 부끄럽지 않습니까? 어떻게 여당이 내분으로 날을 지셉니까? 그리고 해를 지셉니까? 제발 여당 내부 수습하시고 야당을 대화의 상대로 인정하고 야당과 국정을 논의하십시오. 만약에 진짜 국민 여러분들의 관심사항에 대해서 야당과 의논하고자 한다면 야당은 진지하게 논의할 자세가 되어 있다고 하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세 번째, 국민의 고통에 제발 좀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이명박 집권 이 년 만에 국민소득은 이십 퍼센트나 삭감이 되었습니다. 물가는 올라갑니다. 전세값 올라갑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생활과 관련된 비용은 높이면서 실질적으로 소득은 줄어들고 일자리가 없는 사사칠 시대를 만든 대통령이 거기에 대해서 책임지고 이 사사칠 문제를 해결하는 노력을 보이기 바랍니다. 사백만 실업시대, 사백조 국가 재정 부채, 또 칠백조의 가계부채, 이 문제 해결하는데 대통령이 앞장서야지 싸움만 하고 또 여여 갈등을 부추기는 그런 자세를 즉시 벗어날 것을 요구합니다. 이상입니다.
밴쿠버 올림픽에서의 승전보가 모든 국민의 사기를 높이는 것 같습니다.
아, 젊은 선수들의 금메달, 은메달 이런 낭보에 대해서 모든 국민들이 다 기뻐하고 그리고 그동안 여러 가지 어려움, 시름 한순간이나마 잊게 하는 그런 쾌거인 것 같습니다. 오늘 아침에 조금 전 라디오 연설을 통해서 이명박 대통령도 이 젊은 선수들의 그런 쾌거에 대해서 치하하고 또 그리고 이 본인의 소회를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이명박 대통령 바로 이 젊은 선수들 잘한다라고 칭찬하는 것과 이 더불어서 본인은 본인 스스로 좀 창피하지, 창피하지 않은가라는 그런 문제 제기를 해봅니다. 오늘 한나라당에서, 한나라당 의총에서 세종시 당론 변경을 위한 의총 본격적으로 시작된다고 합니다. 이 행정중심 복합도시 원안 사수가 그게 당론인데 수정안으로 바꾸기 위한 의총을 이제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한다고 하는데, 조금 전에 정세균 대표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참으로 한심하고 부끄러운 일입니다. 이라는 말씀드립니다. 지금 이제 세종시 수정안에 관한 여론 판가름 났습니다. 지난 설을 계기로 해서 국민들은 더 이상 수정안에 대한 관심도 없고 또 수정안 더 이상 지지하지도 않습니다. 아무리 이 언론 매체를 동원하고 또 정부기관을 동원해서 이거를 선전에 열을 올린다 할지라도 수정안이 다시 이것이 이제 이 국민들의 지지를 받을 가능성은 결코 없습니다. 또 오늘 한나라당에서 혈투를 벌려서 당론 변경을 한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회에서 그 당론에 따라서 이것이 이 통과될 가능성은 전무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 모든 걸고 싸우고 있는 여권, 이것이 현재 여권의 현주소입니다. 한나라당 한 지붕 두 가족이다라는 거 이런 것들 여실히 보여주고 있고, 이명박 대통령의 밀어붙이기식의 국정운영이라는 게 과연 어떤 것인가라는 것을 웅변으로 보여주고 있는 게 오늘 한나라당의 의총이 될 것입니다. 국민들의 관심은 이런 세종시 문제가 아니라 민생입니다. 지금 실업대란을 비롯해서 물가 문제, 사교육 문제, 민생 문제 너무나 큰 이 과제이고, 또 지난 십구일 날 미국에서는 미국의 에프알비에서 바로 지금 재할인율을 영 점 오 퍼센트 올리는 그런 조치를 단행했습니다. 출구 전략의 시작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